안녕하세요 여러분, 조니클래식 디자인입니다. 오늘은 서초네이처힐 칠 단지 이십육 평형 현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작은 집이라도 막상 인테리어를 시작하는 단계에서 디자인을 풀어내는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번 현장 고객님도 마찬가지셨어요. 몇 군데 상담을 받으셨지만 간단한 구조를 푸는데 어려움을 겪으셨어요. 조니클래식 디자인은 어떻게 인테리어를 했는지 간단한 디테일로 깔끔하게 정리된 현장 지금부터 만나보실게요. 이번 집의 디자인 목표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거실에서 주방을 봤을 때 main view 정리하기. 둘째, 주방을 컴팩트하면서도 느낌있게 만들기. 크지 않은 집이지만 우리는 항상 예쁜 사진이 중요하잖아요. 아파트의 main view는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의 전경이겠죠. 우리는 전면에 바라보이는 이 벽체에 집중했습니다. 주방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끊겨있던 벽을 하나의 요소로 이어 정리해준다면 시각적으로 덩어리의 무게감이 잘 잡힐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문과 벽을 같은 재질인 필름으로 마감해주면서 히든 도어를 활용해 하나의 벽으로 인식되도록 해줬고, 비록 양쪽에 서 있지만 이 두 개의 큰 벽이 하나의 긴 축으로 연결되어 있는 듯한 느낌을 받도록 했어요. 현관을 들어서며 복도를 바라봐도 디자인 의도가 느껴지겠죠? 준신축 인테리어를 할 때 샤시 필름 작업을 많이 하시잖아요. 사실 샤시 필름 비용이 만만치 않거든요. 어차피 커튼으로 가려질 거 과감히 비용을 세이브하고 main view를 위한 벽체에 투자를 하시도록 했습니다. 현관을 기준으로 벽의 한 면은 도배, 한 면은 필름 마감인데요. 도배에 이어진 도어는 구 밀리미터 문선으로 필름 벽체는 히든 도어를 적용했습니다. 벽과 같은 라인에 서 있는 이 히든 도어는 바깥을 기준축으로 도어가 돌기 때문에 내부 공간을 조금 더 확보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저희는 이 필름 벽체를 아트 월로 활용하려는 의도로 조명을 벽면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은은한 분위기를 내면서도 면을 밝힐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항상 조니클래식 스타일로 마감하고 있는 따뜻한 느낌의 욕실입니다. 포세린 타일을 활용해서 벽과 바닥에 통일감을 주고 따뜻한 느낌으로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필름 벽체를 채택한 이유가 여기 주방으로 이어집니다. 우선 가구가 끝나는 마감은 항상 벽으로 떨어지는 게 베스트입니다. 이 가구 그 자체로 끝이 노출되게 되면 디자이너의 입장에서는 마감이 덜 된 느낌이 들어요. 기존 키 큰 가구장이 있던 부분을 필름 벽체로 그대로 밀어주면서 이 가구 마감을 가려줌과 동시에 거실의 main view에서도 우드 패턴 덩어리감을 함께 챙기게 되었습니다. 벽 마감이 도배에서 필름으로 바뀌면서 천정 몰딩이 사라지게 되고 레이저 미터기로 수직을 맞춘 벽체와 가구가 만나는 부분에 가구 몰딩마저 사라집니다. 주방 가구를 기준으로 양측 벽면을 필름으로 계획하게 된 건데요. 어때요? 심플하고 멋지죠? 사실 이 작은 주방을 어떻게 풀지 우리 고객님께서 고민을 많이 하고 오셨었어요. 이전 상담을 받았던 곳에서는 기역자 주방을 제안받으셨는데 저희는 애매한 활용도의 아일랜드 테이블 대신 죽는 공간이 없는 일자 주방을 제안을 드렸습니다. 대신 조금이라도 주방 작업대를 확보하기 위해서 주방 우측의 단열 벽체도 슬림하게 다시 시공을 하고 좌측 벽체도 거실 방향으로 조금 더 밀어 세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주방 작업대의 컴팩트한 사이즈는요, 개수대 좌측 물이 벽에 튀지 않도록 삼사백 공간 팔백육십 사각 싱크볼을 사용하고, 개수대와 인덕션 사이 작업대 공간 칠백, 그 아래 식세기가 놓이도록 합니다. 육백 인덕션이 놓이고 그 오른쪽으로 이백 사이즈의 양념장을 두면서 벽과 인덕션이 맞닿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다시 장 사이즈 기준으로 사백 도어, 천 싱크장, 육백 식세기, 육백 인덕션, 이백 양념장 이렇게 다 더해보면 이천팔백 사이즈가 나옵니다. 많이 컴팩트하면 이천육백 정도도 가능할 것 같고, 개수대의 장과 좌측 도어장 사이즈를 균일하게 맞추려면 이천구백 사이즈가 되겠네요. 컴팩트한 작업대 위로는 할로겐 조명으로 은은한 조도를 저희가 확보를 해봤고요. 상부장 아래로 엘이디 바를 활용해 은은한 분위기와 작업 조도를 동시에 충족했습니다. 기존 주방 쪽 창은 막아주면서 선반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어요. 다이닝은 주방의 시각적 비례를 고려해 작은 식탁 사이즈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대신 가까운 거리의 거실 샤시 앞으로 다용도 테이블을 두실 예정이에요. 신혼부부가 들어가기 딱 좋은 이십육 평형 현장 인테리어였는데요. 어때요? 간단하면서도 예쁘게 정리가 됐죠? 이 만족감을 생각했을 때 인테리어에서 가장 집중도 있게 작업해야 될 부분은 바로 거실 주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현장에서는 필름 벽체를 활용해 main view를 정리하면서도 이 새로 세운 벽체로 주방 사이즈를 조정해 간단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해봤는데요. 디자이너이자 엔지니어인 제 입장에서는 간단한 해결책이지만 처음 상담 받으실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만만치 않은 일이란 걸 잘 이해하고 있거든요. 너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상담 오셔서 같이 고민거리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현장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조니클래식 디자인이었습니다.